최근 신세계를 주름잡던 사황 카이도와 빅맘이 루피 연합에게 패배하게 되자 세계 정부는 격변하고 있는 세계 흐름에 맞춰 새로운 사황으로 루피와 버기를 등극시켰고, 그 시각 해군 본부에선 전 칠무해 쿠마를 해방시킨 화염의 황제 사보건으로 해군 원수 아카이누와 범죄수사국 쿠로오마가 이야기를 나누게 됩니다. 그렇게 격변하고 있는 세계의 흐름에 맞춰 드디어 카이도를 격파한 루피와 새로운 쇼군으로 등극한 모모노스케를 위해 사황 샹크스가 패왕색 패기 원거리 공격을 처음으로 선보이자 해군대장 아라마키는 빨간머리 해적단이 근처에 있다는 사실에 화들짝 놀라하며 아직은 너희와 싸울 생각은 없다는 말과 함께 와노쿠니에서 빠져나갔는데요. 이처럼 원피스가 최종장에 돌입하자 마침내 사황 샹크스도 원피스를 찾기 위해 알 수 없는 야심을 드러냈듯이 이제는 세계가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 가운데 이번 영상은 버기가 사황으로 등극할 수 있었던 이유와 밀짚모자 해적단에 합류할 수 있는 야마토의 마지막 고심이 전개된 원피스 1056화 최신 근황 내용을 살펴보면, 먼저 이번화 1056화의 표지는 현상금 10억을 돌파한 카타쿠리가 오븐과 함께 홀케이크 아일랜드로 침공한 제르마와 다시 한번 결전을 벌이는 모습이 공개되었고, 나아가 이번화 1056화는 크로스 길드명이라는 회차 제목과 함께 기존 버기즈 딜리버리에서 크로스 길드라는 조직명으로 새로운 강대한 연합 세력이 탄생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처럼 새로운 조직명으로 탄생한 버기의 크로스 길드에는 칠무해이자 세계 최강의 검사, 그리고 사황 샹크스와 비등한 전력으로 평가받고 있는 매의 눈 미호크와 원피스 일부 알라바스타 최종 보스이자 전 칠무해였던 크로커다일이 버기의 조직원으로 합류했다는 충격적인 사실이 공개되었는데요. 나아가 버기는 최강의 전력들이 조직원으로 합류하자 이제는 반대로 해군에게 현상금을 걸게 되며 크로스 길드의 위엄을 높이게 되고, 그 시각 해군대장 아라마키와의 전투 이후 밍크족 네코마무시와 이누아라시는 와노쿠니에 남겠다는 말을 전한 채 새로운 밍크족의 왕으로 완다와 캐럿을 지목하게 됩니다. 그렇게 밍크족의 낮의 왕과 밤의 왕이 새롭게 탄생하게 된 가운데 그 시각 아라마키에게 생체 에너지를 빼앗겼던 시노부는 과거 백수해적단과 결전을 벌였던 모습을 되찾게 되고, 마지막으로 해양색 패기를 지닌 야마토가 성 지붕에 서 있는 모습으로 이번 원피스 1056화 미리 보기 내용이 끝이 나게 됩니다.
이번 미리 보기 내용을 통해 칠무해 직위를 박탈당한 버기가 사황으로 등극할 수 있었던 이유와 그 내막이 자세하게 밝혀지게 되었고, 나아가 사황 샹크스와 비등한 전투력을 지닌 미호크와 전 칠무해 크로커다일의 강함을 내세워 해군에게 현상금을 걸 수 있는 압도적 명성과 지위를 얻게 되었다는 사실도 알 수 있었습니다. 이처럼 버기가 밀짚모자 일당과 빨간머리 해적단 그리고 검은 수염 해적단마저 위협할 수 있는 최강의 전력들을 손에 넣게 된 가운데 과연 루피는 태양색 패기를 지닌 야마토를 새로운 동료로 영입할 수 있을지, 그리고 야마토는 성 지붕에서 자신의 최후의 선택을 언급하며 이후 밀짚모자 해적단의 동료나 와노쿠니의 수호신으로 남게 될지는 이번 원피스 1056화 풀버전에서 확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